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현금 받아가세요.
아, 이천 명이에요.
몇 명 봐? 이천 명이나 봐?
네. 아, 오길 잘했다, 여러분들. 패딩도 벗을게요. 음. 아, 아니, 형님.
응?
요- 조금 이따 도튜브 영상 하나 남기시죠. 안 오셨잖아요. 바, 바타님 안 오셨잖아요.
바타 안 왔다고?
네. 어, 현장 안 오셨죠?
어, 당연하지.
어, 형님 여기서 딱 인터뷰하고 도, 도튜브에 올리시는 거 어때요?
그래?
어, 좋죠.
제가 동생이에요.
아.
한번 잡아주시고요.
네.
와, 도재욱!
예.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뭐 봐야 돼요?
예, 어, 네, 카메라 좀 앞에 보시고, 예, 자, 그냥 보세요.
카메라. 아, 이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와, 도멘, 도멘, 도멘을 지금 외쳐주고 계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올라갔어요.
네.
예, 올라갔는데, 김윤환 선수를 만나가지고, 어, 초반에 좀 일 세트 경기에서는 입구 쪽 압박받고 막 거긴 넥서스 짓다가 실수하고, 막 처음에 지금 corsair 나온 거 바로 헌납하고, 어, 뭐 계속해서 기부를 하다가 마지막에 뭐 한방 물량으로 이겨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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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도 주인공이 다크였고, 두 번째 경기도 다크였고, 와, 그 결과로 이 대 영 만들어냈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어, 처음에 유난히가 뭐 준비해온 게 있다고 해서 좀 놀랐는데, 그 좀 밸런스 맞춰줘야겠다 생각해서 좀 넥서스 일부러 잘못 지었어요.
음. 음, 음.
그냥 요즘에
아, 한 칸 아래 지은 건가요?
아, 네.
예, 일부러 좀 취소 한번 해보려고,
예, 일부러 한번
예.
예, 예, 밸런스 맞추려고, 예, 밸런스 해주려고 일부러 그렇게 해줬어요.
그렇게 만든 거고요. 예. 거기다가 corsair 하나도 그냥 우선 준 거고요.
그렇게 해야지 좀 비슷하니까 실력이. 예.
아, 김윤환이랑 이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네, 네,
예.
이렇게 했고, 그리고 두 번째
네,
그리고,
경기에서는, 예.
네, 네,
예, 두 번째 경기를 가기 전에 좀 위협적인 상황이 있긴 있었잖아요.
음.
네,
히드라가 갑자기 캐논을 싹 부셨을 때,
네.
예.
그때도 그런 생각이었습니까?
그때는 악착같이 막던데요?
아, 근데, 네.
솔직히 말, 예, 말씀해 주세요, 솔직히.
아, 어차피 근데 유난히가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
네.
제가 무조건 이긴다 생각했어요.
아, 능력이 없어가지고.
저는. 아, 무능력이요.
근데 솔직히 조금 무서웠죠?
네.
예.
아, 아니에요.
전혀, <laughs> 전혀요?
네, 네.
캐논 막 불이 나게 짓고 있던데?
아니,
막
살짝, 아,
열심히,
비씨 막 누르고.
살짝 놀라긴 했어요. <laughs>
<laughs>
예.
네, 네.
갑자기 막 캐논 없어지길래.
살짝 놀라긴 했는데, 네, 네,
어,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번 ASL 올라가면서, ASL에 올라간 이 도재욱 선수가 이제는 ASL 내에서 높은 곳을 향해 좀 뻗어나가기를 바래해 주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이번 시즌 느낌 어때요?
어, 제가 ASL 하면서 지금 사 강, 팔 강, 십육 강, 이십사 강 다 해봤거든요.
음. 네.
근데 못 해본 게 예선 탈락하고 결승인데, 예선 뚫었으니까 결승 가볼게요.
아, 네.
네.
네, 결승 가서, 그 이번 시즌에는 뭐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그 자신감적인 부분에서는 뭐 다른 강력한 상대방 어떤 선수인지 무섭다 이런 생각들은 좀 없을 것 같은데 있나요 아직도?
네.
예를 들어서 뭐 이영호 선수와 대결한다면
그냥, 네. 아, 저는 제가 제일 무서워요.
와!
<laughs>
와! 네.
예.
네. 네.
그래서 정말 기회가 된다면 이영호 선수의 그 대결도 한번 펼칠 그 자신감이 좀 있는 거예요?
영호하고 만나면 좋은데, 만나게 되면 일단 최소한 십육 강 갔다 온 거니까 기분은 좋을 것 같고, 만나게 되더라도 음, 기왕이면은 좀 높은 곳에 만나고 싶어요.
네. 오.
오전제 같은 거. 네.
네, 그래요.
예. 그 예선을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닙니까? 도재욱 선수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시드에 올라가서 거기서
아니, 근데 모든 사람 중에 네 명밖에 시드가 아니니까 다 예선이잖아요?
네 명이 들어가야 될까요, 계속?
네, 거의 다 예상이죠. 네 명 안에 사 강의 진정한 사 대 천왕 안에 딱 들어가지고,
예.
아, 그건 맞죠. 예.
예, 최근에 그 정윤종 선수도 와일드카드를 통해서 올라갔잖아요.
네.
그 경기 좀 지켜보셨죠?
예, 지켜봤는데 부럽더라고요.
예, 부럽고.
네. 꿀 빠는 거 보니까. 네.
아, 꿀이었어요?
네.
오, 꿀 빨아서 올라가가지고 이제 이 조지명식 나오면 되니까.
네, 네.
하지만 도재욱 선수 이십사 강부터 경기를 펼쳐야 되는데, 정말 많은 팬분들이 이 도멘 도멘 외쳐주면서 도재욱 선수 힘을 불어넣어주고 계신데, 그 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갖고 한 말씀 해주시면요.
네. 어, 저번 시즌은 제가 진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는데, 이십사 강 탈락해서, 어, 너무 죄송하고, 기대 좀 충족 못 시켜서 죄송했고, 어, 이번 시즌은 더 열심히 해서 더 높은 곳 가볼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음. 네. 네, 지금 이 조에서는 김민철 선수, 유영진 선수의 대결이 좀 펼쳐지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경기 뭐 예상을 좀 해주신다면요.
근데 영진이가 민철이 못 이기더라고요. 아예.
아, 못 이겨요?
네, 못 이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이기는 게 아니고 못 이기더라고요.
아, 못 이겨요, 못 이겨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래서 민철이가 올라가지 않을까 합니다.
네. 어, 그러면은 뭐 여기서 몇, 몇 번 한번 물어볼게요.
네.
그러면 육 조에는 김정우 선수가 지금 있거든요.
네.
거기에 박지호 선수와 이해준 선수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육 조에는. 그 결과를 예측을 해주신다면 뭐 결승전 올라갈 만한 선수들 콕 집어주시면은.
네. 그냥 뭐 정우한테 그냥 <laughs> 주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예. 아, 그냥 여기는 무조건 김정우다.
네. 네, 네.
그러면은 거기 팔 조는 송병구 선수와 이영웅의 이경민과 박준호 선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 좀 세네요.
아, 여기 좀 세요?
예, 예, 좀 세네요. 여기 이게 좀 막 셀 것 같긴 한데 경, 경민이가 올라가지
어.
예,
않을까.
아, 여기는
요새 잘하죠, 이경민
네, 네, 요즘 예, 되게
이경민이다.
선수가.
잘해요. 네.
네, 그럼 여기까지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럼 이번 시즌, 어, 좀 열심히 하는 모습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는 이렇게 일 부가 좀, 어, 지금 마무리가 됐는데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고요. 두 번째 경기.